목적어가 뭐지? 행위의 대상. 공부할 때 공부의 대상이 있어야 된다. 운전할 때 운전의 대상이 있어야 돼. 여러분, 시청할 때도 시청의 대상이 있어야 됩니다. 오징어 게임을 시청하는 사람이 있고, 지옥을 시청하는 사람이 있고, 디피를 시청하는 사람도 있고, 뉴스를 시청하는 사람도 있고, 맞지? 스포츠 경기를 시청, 사람마다 시청하는 대상이 다르잖아. 여러분, 먹을 때도 먹을 대상이 있어야 돼. 피자를 먹는 사람도 있고, 치킨을 먹는, 맞지? 이제 더 얘기 안 해도 알겠지? 결국 뭔가 그 행위를 할 때 그 행위의 대상이 목적어. 자, 우리 왕기초 토익 수업은 사실은 완전히 토익에 입각한 수업이라기보다는 기초영문법 수업입니다. 맞죠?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영어 문장을 구성하는 문장 성분들하고 각 단어들의 품사의 기능과 역할, 위치, 그리고 문장 구조를 파악하는 눈을 기르는 수업이 우리 왕기초 토익이야. 그래서 기초 영문법 수업을 듣는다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맞지? 우리 수업을 통해서 기초부터 탄탄히 정리해 봅시다. 주어, 동사, 보어나 목적어. 내가 문장을 약식으로 표현할 때 주어, 동사, 보어나 목적어 저렇게 표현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subject. subject가, 자, subject가 뭐예요? subject. 아, 원래 subject는 주제, 주체, 주인공 그런 걸 subject라고 한다. 그럼 생각해봐. 영어 문장 속에 주인공이 되는 거, 영어 문장 속에 주체가 되는 게 뭐야? 영어 문장 속에 주인공이 되는 거, 영어 문장 속에 주체가 되는 거. 어, 그걸 주어라고 해. 그래서 맨날 내가 주어를 S라고 표기하는 게 subject, subject의 약어, 주어. 그 다음 동사는 verb. 동사는 일단 움직일 동자가 붙었으니까 뭐 동작을 나타낸다 볼 수 있는데 사실은 꼭 동작을 나타낼 필요가 없습니다. 동사는 두 가지를 나타내. 상태를 나타낼 때도 있고 동작을 나타낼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예문을 통해서 바로 공부할게요. 그 삼 번 목적어 밑에 예문 봐봐. I will study. 나는 공부할 거야. I 주어, will study 공부할 거야. 그래서 study가 동사. 어, 공부한다는 거는 일종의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동작으로 볼 수 있잖아. 공부하는 행위를 할 거다. 근데 두 번째 예문 봐. Student, 학생들이 주어, are wearing. wear 이 착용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 우리는 지금 마스크가 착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안경이 착용되어 있는 사람도 있고 넥타이가 착용되어 있는 사람도 있어.
주방에 가면은 앞치마가 착용되지 않은 사람도 있잖아. 뭔지 알겠지? Wear something, something을 착용하는 상태. 다시 어 그냥 쉽게 말하자. He's standing. 그 사람 서 있습니다. He's sitting. 그 사람 앉아 있다. 이렇게 막 서 있다, 앉아 있다. 뭐 앞치마가 착용되어 있다. 이런 건 꼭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 동작이 아니지. 맞지? 움직임이 느껴지지 않더라도 뭔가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인 경우도 있어. 맞지? 서 있다, 앉아 있다, 착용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도 있고 정말 움직임을 나타내는 동사도 있습니다. 맞죠? They are walking down the step. 그들은 계단을 걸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Walking down, 아래로 walking. 정말 걷고 있는 동, 그건 진짜 동작 맞아. 맞지? 이렇게 움직일 동, 맞지? 움직일 동사지. 움직임을 나타내는 동사도 있고 그냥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도 있어. 맞지? 그럼 일단 뭔지 알겠죠? 주어는 이 문장 속의 주인공이 되는 거, 이 문장 속의 주체가 되는 거 주어. 동사는 일단 움직일 동자를 붙여놨으니까 동작을 나타내는 거일 수도 있지만 꼭 움직임을 나타내지 않더라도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도 있다. 자, 이제 목적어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 Object. 우리 미술학도들이 그런다. 미대 다니는 친구들이 야, 오늘 우리 데생 시간에 object가 뭐지? 데생 시간에 object. 자, 미술학도들이 말하는 object는 뭐야? 오늘 데생 시간에 우리 object가 뭐야? 걔네들이 말하는 object는 뭐지? 그림의 대상. 생각해봐. 그림 그릴 때 조각상을 놔놓고 그릴 때도 있고 과일 바구니 놔놓고 그릴 때도 있고 정말로 사람, 실제 사람이 모델로 서 있는 거 보고 그릴 때도 있어. 그게 object예요. 그러니까 미술학도들이 말하는 object는 그림의 대상. 그럼 생각해보자. 영어에서 말하는 object는 뭘까? 행위의 대상. 자, 생각해보자. 어, 여러분들은 지금 뭐 하고 있어? 공부하고 있잖아. 근데 여러분들은 뭐를 공부하고 있습니까? 토익을. 맞지? 우리는 토익을 공부하고 있지. 자, 생각해봐. 어떤 사람은 학교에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공부하고 있다. 어떤 사람은 공무원 시험 공부하고 있어. 컴퓨터 자격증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 사람마다 그 공부의 대상이 다르잖아. 우리는 그 공부의 대상이 토익이야. 우리는 토익을 공부하고 있다. 자, 하나만 더 할게. 운전하다. 보통 운전할 때 뭐로 운전해? 차를. 차를 운전하잖아. 근데 어떤 사람은 오토바이로 운전한다. 어떤 사람은 또 경운기로 운전하고, 크레인 기사는 또 크레인으로 운전해요. 맞지? 사람마다 그 운전의 대상이 다르잖아. 자, 이제 영어로 바꿔봐. 운전하다. 영어로 바꿔. Drive. Drive가 운전하다. 차.
car. 근데 자동차는 한 대, 두 대, 세 대 셀 수 있어. 그래서 a car 또는 cars, a나 s 붙여야 돼. 근데 차를 한 대로 운전해, 여러 대로 운전해? 음, 한 대. 여러분, 차를 동시에 여러 대로 운전할 수 없습니다. 영어로 바꿔. 차 한 대 운전하다. 영어로 바꿔봐. Drive. A car. 중간에 a가 끼어 들어가야 돼. Drive a car. 차를 운전하다. 공부하다. 영어로 바꿔봐. 공부하다. Study. 그 토익 시험. 영어로 붙여. 그 토익 시험. The TOEIC test. 이해했어? Study the TOEIC test. 토익 시험을 공부하다. Drive car. 차를 운전하다. 자, 이제 토익 문제 만들게. Drive 뒤에 빈칸 치고 car 넣기 문제. Study 뒤에 빈칸 치고 test 넣기 문제. 이게 목적어예요. 자, 이제 목적어가 뭐지? 행위의 대상. 공부할 때 공부의 대상이 있어야 된다. 운전할 때 운전의 대상이 있어야 돼. 여러분, 시청할 때도 시청의 대상이 있어야 됩니다. 오징어 게임을 시청하는 사람이 있고, 지옥을 시청하는 사람이 있고, 디피를 시청하는 사람도 있고, 뉴스를 시청하는 사람도 있고, 맞지? 스포츠 경기를 시청, 사람마다 시청하는 대상이 다르잖아. 여러분, 먹을 때도 먹을 대상이 있어야 돼. 피자를 먹는 사람도 있고, 치킨을 먹는, 맞지? 이제 더 얘기 안 해도 알겠지? 결국 뭔가 그 행위를 할 때 그 행위의 대상이 목적어. 맞지? 그러면 이제 주어를 붙일게. 어, 토익 공부 내가 합시다. 맞죠? 나는 토익 시험을 공부한다. 영어로 바꿔. 나는 I 공부하다. Study 그 토익 시험. The TOEIC test. 자, 이제 여기다 시제를 추가시킬게. 미래 시제로 추가시키자. 조동사 will 붙이면 미래 시제로 바뀌는 거 알지? 나는 그 토익 시험을 공부할 거야. 영작해. 나는 공부할 거다. I will study. will만 추가하면 돼. I will study 그 토익 시험. The TOEIC test. 여러분, 첫 번째 예문 봐. I will study the TOEIC test. 여기서 I가 이 문장 속의 주인공. 맞지? 토익을 공부하는 주인공이 I, 나잖아. 내가 이 문장 속의 주인공이니까 여기서 I가 주어. Will study. 행위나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 거기다가 will 붙여서 시제를 미래 시제 동사로 바꿨습니다. 미래에 공부할 거야. 자, 공부의 대상이 목적어 토익 시험. 그래서 나는 토익 시험을 공부할 거다. 주어 플러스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 이게 영어 문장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야. 이해가지? 동사 왼쪽에 있는 게 주어, I. 동사 오른쪽에 있는 게 목적어, the TOEIC test. 이해가지? 두 번째 예문 봐.
Students, 학생들이 이 문장 속의 주인공입니다. 학생들이 주어. Are wearing, wear가 착용이 되어 있는 상태. 학생들은 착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착용하다의 목적어 uniforms. 맞지? 학생들이 교복을 착용하고 있는 상태야. 학생들이 이 문장 속의 주인공이니까 주어. 그 다음에 are wearing. 자, 시제 생각해보자. M, R, is, ing. 들어봤지? M, R, is plus ing. 이런 걸 현재 진행, 진행형 시제라 하잖아. 어, 지금 입고 있는 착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시제를 진행형 시제로 표현했어. 어, wear의 목적어가 교복. 학생들이 교복이 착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주어 플러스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 이게 영어 문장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야. 이해했지? 자, 그 밑에 보어는 우리 다음 시간에 합시다. 사십팔 쪽 넘어갈게. 팔품사. 여러분, 품사가 뭐지? 품사. 팔, 팔품사가 도, 어, 팔은 여덟 개라서 팔인 것 같고. 품사? 품사가 뭔데? 우리 자동차 부품이지. 자동차를 구성하는 부품들이 있듯이 영어 문장을 구성하는 부품들이 있어. 근데 그 부품이 총 여덟 개가 있거든. 그래서 여덟 개의 부품들을 팔품사로 칭합니다. 그래서 막 들어봤잖아. 그 밑에 보면 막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접속사, 전치사, 감탄사. 자, 솔직히 감탄사는 뺍시다. 감탄사는 우리가 토익 문제에서 문제화 되는 경우가 없으니까 감탄사는 제끼고 뭐 칠품사로 공부하면 될 것 같아, 우리는. 맞지? 자, 일 번에 명사라고 돼 있잖아. 명사에서 명이 뭐야? 이름 명자. 맞잖아. 어, 명함. 명함할 때 명 있잖아. 이름 명자. 책상, 의자, 화이트보드, 마커펜, 휴대폰, 머그컵, 맞지? 이렇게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이든 사물이든 명칭이 있어. 맞죠? 그 이름을 명사라고 하잖아. 맞지? 자, 명사는 이름을 나타내는 모든 것이고 칠판 봐. 여러분, 이렇게 알아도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 여러분들은 주목보로 기억합니다. 주어, 목적어, 보어. 어, 주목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가. 내가 맨날 수업 시간에 N이라고 표시하는 거 있다. N이라고 표시하는 게 noun. noun이 명사입니다. noun을 어, noun의 약어로 내가 명사를 N이라고 표시해. 그래서 명사가 들어가는 문장 성분 세 가지, 주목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간다. 우리 예문을 통해서 이해할게요. I will study The TOEIC test. 테스트라는 명사를 목적어 자리에 집어넣었잖아. Students. 아까 학생들 주어 자리에 넣었잖아. 학생이 명사잖아. 맞지? Students. 학생들이 주어 자리에 들어갔고 are wearing. 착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유니폼도 명사잖아. 교복이라는 명사. 결국 주어 자리에 students, 목적어 자리에 uniforms. 뭔지 알겠지? 주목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간다. 자, 이 번 봐. 대명사. 대명사가 뭐지? 명사를 대신 받는 거. 자, 명사를 어떻게 대신 받아? 남자 한 명은 he, 여자 한 명은 she, 사람 여러 명, 물건 여러 개는 they. 어, they는 사람, 사물 둘 다 받아. 사람들 여러 명 있을 때도 they are. 물건들 여러 개 있을 때도 they are 똑같아. 사람, 사물 둘 다 받아. 사람 여러 명, 물건 여러 개. It, 물건 한 개. 물건 한 개는 대명사 it. 어, 뭐 얘네들 알죠. 나, 우리, 너, 어, 이런, 이런 걸 대명사. 맞지? 명사를 대신 받는 거 대명사. 명사 자리에 대명사 대신 들어갈 수 있잖아. 그럼 알겠지? 어차피 명사를 대신 받는 게 대명사니까 대명사도 주목보, 주목보 자리에 같이 들어가면 돼. 자, 삼 번 동사. 여러분 아까 얘기했습니다. 꼭 동작만 나타내지 말고 상태. 맞지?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도 있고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도 있다. 맞지? 자, 형용사 부사는 일단 내버려 두자. 접속사도 내버려 두고 일단은 명사, 대명사, 동사만 가지고도 문장을 구성하는 게 가능합니다. 자, 사십팔 쪽 밑에 봐봐. 절하고 구하고 차이점. 여러분, 절이 뭐지? 절. 주어, 어, 맞아. 주어 동사. 이렇게 주어 플러스 동사로 문장, 주어 동사 문장으로 표현하는 걸 절이라고 칭하고, 반면 구는 뭐야? 구. 구는 단어를 두 개, 세 개 엮어 쓰는 걸 구라고 하거든. 자, 구의 가장 대표적인 거, 동사 앞에 to 붙여. 동사 뒤에 ing 붙여. to부정사랑 동명사가 영어에 존재하는 대표적인 명사 구. 자, 만들어봐. 공부하는 거 to부정사로 만들어. 공부하는 거. To study. 술 마시는 거. To drink. 쇼핑하는 거. To shop. 자, 이제 동명사로 바꿔. 어, 공부하는 거. Studying. ing만 붙이면 돼. Studying. 술 마시는 거. Drinking. 쇼핑하는 거. 그게 우리가 말하는 샵에다가 ing 붙여서 우리가 말하는 쇼핑. 맞지? 쇼핑. 그럼 잘 봐. 여러분, 원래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 자리에 명사 또는 대명사를 넣을 수 있는데 꼭 명사 자리에 명사 단어 하나만 딸랑 넣지 말고 명사 구의 형태로. 여러분, 구는 단어를 두 개 이상 엮어 쓰는 걸 구라고 해. To study, to drink, to shop 이렇게 단어를 두 개, 세 개 엮어 쓰는 걸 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to부정사 구. 자, 이제 넣어볼게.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주어랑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넣어봐. 보는 것 넣어봐. 보는 것. To see, to 붙여야 돼. To see is 믿는 것. To believe 이해했어? To see is to believe. 이번엔 동명사로 넣어봐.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Seeing 맞지? ing만 붙이면 되잖아. Seeing is 믿는 것. Believing 이해했지? To see is to believe 그렇게 해도 되고 seeing is believing 어 그렇게 해도 돼. 방금 to부정사랑 동명사를 주어 자리, 보어 자리에 통째로 넣었잖아. 맞지? 다시 절은 주어 동사, 문장의 형태로 구성된 서술어 동사가 들어가는 주어 플러스 동사 형태를 절이라고 칭하고, 반면 구는 단어를 두 개, 세 개 엮어 쓰는 걸 구라고 하는데 서술어 동사가 없으면 구, 서술어 동사 있으면 절. 됐지? 자, 그 밑에 당구장 표시 밑줄 밑에 각 단어의 품사를 쓰시오. 어, 품사 한번 써봐.